안녕하십니까. 지난번을 이어서 다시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페이지 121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위에서 바로 두 번째 읽어드리겠습니다. 입주정거는 획기적인 개념을 자신의 아들에게 명명한 것으로 이 희칭 가운데는 목축을 위하여 물과 풀을 찾아 유랑하던 유목 생활의 종결을 선포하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지도 모른다고 하였다. 당시 양족에게 있어 정착은 벌써부터 시작된 역사적 사실일 수가 있으나 다만 명명의 방식으로 문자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최초의 기록이라는 것을 덧붙인다 하였다. 또 부인의 부호 문자는 청동기 명문으로는 아직 발견되지 않고 있으나 자손으로서는 소시 사숙이 되는 중, 해, 휘, 수, 여기 이제 좌시 춘추에 있다고 합니다. 신농씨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오게 되므로 살기 좋은 곳인 곡부에서 농사만 짓지 않고 잠박, 동네, 곡부, 누에치는 방법을 가르친다 합니다. 잠박에서 조관, 철새가 제일 먼저 봄에 날아오는 이치와 농사를 짓는데 자연의 변화를 보면서 역법을 알아내어 철새들을 가지고 계절을 맞이하였다는 것이고, 여자들이 누에치고 아이를 낳는 것을 살피게 되었다는 것이다. 신농씨는 자리 잡고 사는 일과 농사짓는 일을 배웠으며 흙으로 굽던 질그릇, 구리쇠로 만든 연장 등 일상생활에 쓰이는 생필품을 사고 파는 시장 신농작시입니다를 제왕세계에 있습니다. 개척하여 낮에 문을 열고 사람들로 하여금 교역을 하게 하였다고 하였다. 또한 교역에 쓰이는 화폐를 만들어 거래를 편리하게 했으며 그때 쓰이던 돈이 지금도 남아있다 한다. 신농제위 4년에 신패 소남제의 영년으로 보는 겁니다. 신패로 인하여 고조선의 역사가 밝혀진다는 것이다. 신농 시기에 아침 일찍 교역하는 시장을 집이라고도 불렀고, 신농 시기 즉 기원전 약 2700여 년 전, 이거는 낙빙기의 설입니다. 경에 동방은 교환만을 전문적으로 행하기 위해 건립된 시장이 있어 주요 상품 즉 곡물, 짐승 가죽, 육류, 물고기 같은 종류의 신농염재의 양족을 위주로 하는 씨족 부락이 생산한 금속, 칼, 호미, 화살, 촉 및 직물, 목기 등과 같은 생산 공구와 생활용구를 교환하였다고 하며 소량의 교역은 금골, 석기 병용이고 시대는 기원전 약 3000여 년경이라 하였다. 이렇게 전적집에 되어 있습니다. 페이지 112페이지. 그리고 소량의 교역은 호미로 여러 등분으로 쪼개서 사용할 필요가 있었는데 이에 따라 서형의 금속 화폐가 생겼고 또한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제도를 만들어 무질서하였던 야만의 시대에서 문명의 시대로 도약하는 인류 사회의 공헌이 될 수 있는 문명을 터득하여 사람들의 사회생활에 도움이 되는 질서를 확립시킨 문명의 기초자라 할 수 있다. 이 화폐는 호미를 여러 등분으로 쪼개서 사용할 필요가 있었는데 이에 따라 이게 상량문입니다. 주형의 금속 화폐가 생겨났던 것이며 상품 교역을 진행하던 성씨는 당연히 고사고에서 말한 바와 같이 일찍이 신농 시기에 이미 동방에서 출현한 주폐가 물증이라고 한다. 2700여 년경 금속 화폐와 이에 반하는 상품을 교환하던 시장이 있었으며 금속 생산 공구는 당연히 금이 출현하기 이전으로 존재하였다는 것이다. 병영집 113페이지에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가 서게 되니 가까운 이웃 고장에서 또는 먼 고장에서까지 신농씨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모여들어 늘어나게 되었고 신농씨를 임금으로 추대하여 제왕으로 받들게 되었다는 것이다. 임금이란 돈을 맡아서 관리할 사람이란 뜻이라고 한다. 그러한 뜻을 담긴 글자가 돈에 새겨짐으로써 글자가 만들어지기 시작하였다는 것이다. 지금까지 하나의 일자의 비밀을 말씀드렸으며 인류 문명을 개척한 신농씨 신패에 대하여 말씀을 올렸습니다. 우리가 신농씨 하면 상징적인 소몰이 그림 그리고 약초를 캐서 100번을 맛보고 100번을 쓰러졌다는 정도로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페이지 122페이지입니다. 여기 쬐끄만 거 5라고 했고 신농씨 최초의 신패 이 하나자를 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농씨 최초의 화폐의 신패라고 밝혀지는 금문신고 화폐집입니다. 신은 신이 되고 이 문자의 변형은 하나자로 시작하여 바뀌면서 신자로 형성된 겁니다. 여기다 올려놨는데 이 소남자가 하나자를 해놨고 그 다음에 납빈기는 또 써놓고 고조선 문자가 또 이렇게 했고 이게 쭉 현재의 신자까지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신농씨 화폐에 하나자를 새겨 놓음으로 후손들은 그를 상제로 모셨고 그의 위대한 법을 따르겠다는 뜻에서 여기서 이제 아비부자가 나옵니다. 이 아비부자가 나오게 되며 이 아비부자는 황제 헌원의 큰 아들 소 김천씨는 신농씨가 43년 동안 재위에 있다가 물러간 뒤에 BC 2477년에 선양으로 재위를 잇게 되는데 이때 선제 신농씨의 법을 받든다는 뜻으로 최초의 아비부자로 청동기 명문에서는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하나시에 대하여 허신은 밝혀놓았듯이 일시 천신 일춘 말무자에는 만물을 이끌어내고 창조하는 창조의 자리라고 했습니다. 이 하나는 세상 만물이 다 변화해도 이 하나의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고 봅니다. 이 하나는 생명의 탄생자리요 소생의 자리며 중생들 낱낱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들이 다 지니고 있으면서도 알아차리지를 못하고 밖에서만 찾아 자기를 잊어버리고 끌려다니고만 있습니다. 하나는 인류들 몸 가운데 있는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이 하나를 지닌 인류들이 땅을 뺏고 형제지간 총을 겨누고 사람을 죽이는 풍상들이 일어나고 있었으며 모두가 지니고 있는 이 하나만을 잘 다스리고 지키면 세상이 편할 것이며 가정이 편하고 윤리 도덕이 모두 이 하나 속에 다 들어있으므로 하나를 잘 다스리고 알면 평화가 올 것입니다. 하나의 실체는 천당 지옥이 다 들어있는 곳이니 하나는 곧 이미 십니다. 여기 심폐일자를 그려놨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 123페이지인데 다음에는 4하고 고대 조선의 실체에서 여기서는 이제 하나가 아니라 1입니다. 한일자를 다음부터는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